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프로 삼백육십은 여러분의 업무와 창작 활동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십육 인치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는 WQXGA 플러스 해상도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며 OLED 패널이 탑재되어 깊은 검은색과 풍부한 색감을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인텔 코어 울트라 오 프로세서와 AI 기능이 결합되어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하며 two in one 디자인과 S펜 지원으로 노트 필기와 드로잉도 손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슬림하면서도 견고한 설계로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업무에 몰입할 수 있으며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이 제품은 사무용은 물론 창작, 프리젠테이션까지 다양한 용도에 완벽하게 어울리며 혁신적인 기술과 편리함이 결합된 최고의 노트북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